박지수의 별이 진 밤에
발 그냥 여기서 씻으면 돼? 어? 어떻게 씻어?
많은 소음과 함께하고 계시고요. 첫 번째 들려드릴 곡, 아, 오늘 생일이신 분들 위해 생일 축하한다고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별이 진 밤에.
수건 이거 써도 돼? 어? 발 닦아도 돼? 여러분 대처법 찍읍시다.
아, 나 자, 이 자다 일어나서 일하는 것 같아. 여기서 이렇게 자다가 어!
제일 좋겠다.
이, 이 옷 입고 여기서 자거든.
갑자기
갑자기. 얼마나 자랑하고 싶으면.
프로필 자랑하는 건가요?
네. 상큼상큼 발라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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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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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.
비하인드를 찍기 위한 노력이 보였어.
이 아름다운 뒤태의 주인공은 누구죠?
잠깐 나 옷 좀.
뾰로롱. 카카오 프렌즈 네오.
어, 근데 비슷해.
언니 나 틴트 좀.
그러고 있네.
손 왜 그러고 있어?
아 잠깐, 아, 나 좀, 나 좀 안 쳐다봐주면 안 돼요?
약간 여, 여고생 같은데 손에 힘줄이 너무.
이렇게 단발머리 한 내가 더 이뻐서 데이트하고 손잡고 걸을 때마다 항상 오해받는 우리 동성 친구 아냐 연인이란 말야 우린. 근데 내가 더 예뻐. 동성 친구 아냐 연인이란 말야. 연인 같은 우리 더 예쁜 나 단발머리 하고 있는 내가 너무 미안해. 단발머리 어울리는 네가 남자친구라서 미안해.
뭐야? 우와.
와, 노래가 이렇게
우와.
그렇습니다.
일하는 중입니다. 찍지 마세요. 지금 너무 method 연기 같은데?
우리 딸. 잘 자, 우리 딸.
내 뱃속에서 나온 내 새끼.
이게 이걸 네 지금 폰으로 하고 너 게 깨져 있으니까 옛날 폰으로 하자.
엄마.
아, 열심히 일한 뒷모습도 열심히 일한 양배추 같은데.
체육적이야.
아빠 찍고 밥 먹어요. 곱창전골 대처법 찍고 아이스크림 먹고 화장실로 고고싱. 짠짠짠짠짠 대처법 찍기 전에 화장실로 쉬하고 대처법 찍고 밥 먹고 화장실로 고고싱.
아이고.
대처법 찍기 전에 또 화장실로 잔변가.
저희는 지금 세계 오 대 곱창전골집을 갈 겁니다.
세 개가 아니고 지금 한 개.
한국에서, 한국에서 오 대면 뭐 세계에서 오 대라고 쳐도 그죠?
와, 날씨 짱 좋다.
그러게 날씨 왜 이렇게 좋아?
어저께 완전 극혐이었는데 추워가지고.
어, 극혐 너처럼.
어. 뭐야, 쟤 왜 가?
단발병에 관련된 걸 이제 오늘 찍는데 단발병에 걸려본 적이 혹은 있나요?
야수. 지금이요. 원래 제가 한 십 년을 단발로 살아왔어요. 이 년 전부터 기르기 시작했습니다. 길렀는데 막 조이가 단발하고 나오고 오연서 막 단발 이런 거 보잖아요. 지금 좀 약간 내적 갈등이 하루하루 너무 심합니다. 어, 자르지 말라고. 정말 단호하게 자르지 말라고. 빨리 오라고 하니까 갑시다. 뜁시다. 뛰어, 뛰어, 뛰어.
아.
이거 두 개밖에 없어.
아.
코드 이거 두 개.
One, two, three, four.
쓰리, 포.
우리 모두 다 같이 대처법 구독해요. <laughs> 우리 모두 다 같이 댓글을 달아봐요. <laughs> 여기서 달고 저기서 달고 악플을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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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괜찮은데? 제가 이거 미디로 따서.